어.
<laughs> 어.
나옵니다. 3파이선 매직 vs 임스로 갑니다. 이번엔 과연 어떤 캐릭이 나올지.
아 씨발 50이네.
에이스 대 50 같은 경우는 서로 할만하긴 한데 50이 조금 더 좋다고 봅니다.
오공전.
저는 그래서 순보가 있기 때문에 같이
50이 좀 더 이래.
첫 턴이 나오긴 하죠.
궁을 먹을 때 제가 이전에 저번 해봤었는데 50이 좀 더 유리합니다. 제가 그때 에이스였는데 임스50한테 졌었거든요.
중요한 건 에이스로도 0.50 때렸죠.
많이 지세요. 다시 한번 내가
그래도
<laughs>
때려주니까.
임선수 그래도 중앙에 막아줌으로써 연승 2득점까지 확실하게 챙겨주고요.
게다가 1킬도 따이고 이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스타트가 더 안 좋다고 볼 수 있어요.
샘전 운영 좋습니다.
쭉 도망가면 따이진 않는데 샘은 조금 챙겨준 모습이에요.
네. 그렇죠.
셀렉일 경우다. 셀렉일 경우 그거는 안 따일 수 있는 거는 내가 봤을 때.
이것도 502 3이었으면 노포션인 에이스를 견제턴 좀 잡았을 텐데 속이서 쏘면서
근데 그것도 맞아요. 이게 랜덤전이랑 셀전, 아 뭐하죠?
자,
뭐야?
자, 속이서 날렸습니다.
W하고 약간 각을 좀 보다가 살짝 아닌 것 같아서 S를 눌렀지만 소기탄이 나간 모습이고, 여기서 또 갇혔어요.
네.
아 큰데요.
이러면 에이스 선수 엄청 좋게 시작하죠.
Q
상황.
에이스 그냥 돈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이대로 3점만 쭉 이끌어 간다 쳐도 어차피 50 여기서 킬은 살짝 안 딸 것 같고요.
네. 이거는 뭐 안 따이고 그냥 한번 견제턴만.
앙 멀긴 하네.
또 502 Q를 먼저 뺐으니까 오른쪽 라인도 먹고 주겠죠. 왼쪽 라인 먹어도 되고요.
자, 여기서 50이 안 따이려면 5레벨이 따야 되는데 5레벨 뜨기는 쉽지 않죠.
네, 왼쪽도 먹겠죠.
그렇기 때문에 에이스는 좀 압박을 해줄 겁니다. 따라가면서.
<clears throat>
자, 근데 여기서 소기탄을 쓸 때 기폭을 맞추면, 자, 근데 이거 살짝 셀브가 생각보다 안
한번 더 써주고요. 아직 안
안 따라야
끝나요?
끝났어요. 이제 끝났어요.
아 존나 늦게 끝나네.
아, 이러면 못 잡아요.
따요.
네, 투기도
씨발
셀브를
아니기 때문에.
셀브가 생각보다 근데
존나 늦게 빨았으니까.
존나 오래 갔어.
존나 늦게
존나 오래 니가 속옷 말좀 빨았으니까 셀브를.
뭔가, 자, 어쨌든
당연히 안 당연했고 건방은.
아 정말 씨발 쌤 너무 손해봤는데 지금.
6레벨 에이스 근데 여기서 살짝 손해를 본 모습입니다.
살짝 그냥 좆됐어 이러면.
원래는 지금 8이 나왔을 상황이긴 했는데 안 나왔다는 점에서.
슬팔이네. 말하자 보니까.
아, 이건 킬 따였죠. 아, 그래, 기폭 먹어주네. 아브나.
킬딸 마음도 없었어. 쌤 먹어야 돼.
뭐
자, 어쨌거나 저쨌거나 현재
어디다 살려면 어디다. 옷 없으면서.
이거 뭐 기폭 써가지고 8레벨도 아니고 아직 킬 못하고 그냥 와가지고 샘 먹는 판단이었어요.
50은 뭐 불리하게 시작했었기 때문에 좀 따라가야죠.
근데 <clears throat> 이러면 샘전 좀 많이 따라왔어요. 50이 좀 많이 따라온 모습이고.
에이스 이제 8 뜨긴 했는데 어차피 50 순보도 있고 석포도 이제 살 거기 때문에 어차피 에이스랑 눈 안 맞으시면 됩니다. 산하만 안 맞으면 돼요. 산하.
에이스는 무난하게 10레벨만 찍으면 15레벨까지는 바로 워프하는 캐릭이기 때문에 50이 자, 8대8. 자, 이러면 기폭은 없지만 에이스가 C스킬 있죠. 자, 기폭 날리면서 Q스킬 쓴 거는 살짝
씨발.
네.
기폭 값이 아까웠죠. 기폭 써서 100원을 먹었기 때문에 개선이라 보시면 돼요.
뭐 결과적으로 다 먹었어.
자, 여기서 에이스는 9레벨이 나왔고요. 10레벨이 나왔습니다. 이러면 50이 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지금. 여기서 킬을 노리면 모르겠지만, 아, 이것도 기폭을 어차피 맞기폭 맞았겠지만,
아 뭐야?
근데 이거 안 따였네요?
네, 안 떴어요.
아 씨발 송포였다.
개이득인데요 이러면?
소리판까지.
아.
네.
잠깐만요. 이러면은 문 깨고, 이러면 나름 괜찮아졌어요.
이 선수. 네. 앞에 몹이 좀 오긴 하지만 그래도 불장각은 나와요.
그래도 뭐 에이스 개꿀이죠. 쌍쌍 14레벨까지 뜨겠네요.
불장이 개꿀이기 때문에.
미친 카운터 씨발.
소리판 썼지만 직수 안 걸렸고요.
아, 까비고요. 자, 근데 여기서 50이 중요합니다.
네.
이제부터 어떻게 레벨업을 해줄 것인지 11레벨을 빨리 깨어야 되는 입장인데,
그나마 또 블루 에이스여가지고 골렘 견제선이 좀 빡시긴 할 거예요.
아, 이게 또 11이 안 떴기 때문에 자, 기폭. 자, 기다렸다가 W
화시야.
분모가 잘 안 나오고 있노 맞을래?
땅 천천히 따주고 Q를 쓰겠죠.
아래로 Q까지. 방금짜리 좀 있기 때문에.
300까지네.
자, 16레벨 그냥 Q를 찍었고요.
네, 바로 나와주면서 Q까지.
대상이다.
어디야 계상이지?
꿈상.
이러면 에이스 엄청 편하게 플레이하죠.
이발레양.
계산에 편하지. 그럼 다른 나라 있나?
당신 아고통에서 10마디가 넘게 나온 전인데.
아, 이전에 한 적이 없어요. 몰라요.
당신이 항상 나랑 좀이랑 할 때마다 옆에 쫑알쫑알 거렸는데.
많이 지어야 돼, 개새끼야. 개소리 짓고 있어. 에스도 얼마나 했고, 나중에 공 타이밍 그거 했는데, 빨래.
많이 지잖아 발레야.
아?
뒤져 그냥 살지 말고.
아!
꼈어요.
어요.
주제 맞게 가면 되는 거야. 주제 맞게. 왜 주제 안 찾아가려고 해 형아.
이 선수는 지금 편안하죠.
손에 존나 아팠다.
그냥 불장 돌리면 되고
이것도 그냥 구석에 들어가서 썼어야 됐는데 살짝 아쉽고요.
21은 네, 무조건 나왔기 때문에.
아, 이러면 게임
아, 손에 존나 아팠다. 씨발, 마이크 싸움하다가, 아, 개새끼란.
이러면 지지 나오는 것 같은데요. 이 상황 절대 못 이깁니다.
맞죠? 그래서 이 상황이면 에이스 공견제도 못합니다. 사실상.
23대 자, 13레벨.
공, 아?
그냥 맛있다.
풀타임?
아니면은 뭐 임선수 leveling 잡고
게다가 칭호까지 에이스가 가져갈 거고,
할 거 많죠. 공 먹어도 되고 그냥
아니, 셀자리에서 킬 안 빼고 써야 되는데, 킬 따기가 존나 힘들다, 이 미친잖아.
이론상
친구 따도 되고.
이 정석이 약간 에이스 27대 50이 한 21 정도 뜹니다.
그것도 이거, 첫 킬 안 따야 돼.
27레벨 때.
따니까 존나 힘들다. 샘내 불리하다, 끝까지.
이러면 이제 이제 손오공 초회파인데
자, 이것도 막아주긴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은이 없어요. 자, 여기서 한번 막아주겠죠?
자, 하지만 올립니다.
이거는 이거 아 근데 템을 못 썼어요.
아, 솔기탄.
하지만 솔기타가 막아주고 아 이거 살았어야 되는데 좀 아쉬웠어요.
아, 까비.
어쩔 수 없죠. 손오공 입장에서 저거 어차피 주면 어차피 집사인데
아니야.
돈도 없었기 때문에 살짝 애매했고.
자, 이러면 에이스 또 갑니다. 자,
에이스는 계속 try 하죠.
나네.
계속 가, 그러면.
갈게.
이번에 또 그은 턴이기 때문에 몸만 잘 모여있으면 에이스 입장에서 금국 모아도 된다.
가.
그냥 그거 먹어도 사실상 끝나고.
뭐.
아, 늦게 박았어요. 근데 이제
근데 어차피 해도 이거 못 막는다.
나가, 이 빨랭. 1대0으로 갑니다.
위에가
잠깐만, 씨발, 혼자 이게 집에 안 된다.
피지컬리.
잠깐만.
원래 한 번에 크게 안 본다고 하셨었는데.
아, 개타만 전이구나.
아, 마타링이 둘 다 할만한데.
개타만 전이구나. 어디 가나 없더라. 저 뒤질라고.
이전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제가 봤을 때 롱리가 좀 더 유리해요.
그때 했었잖아 이거.
롱리가 유리합니다.
와, 몰라. 네.
옛날 같은 경우는 키미마로도 구맵 때는 엄청 할만했는데
어.
할만해. 키미가 유리했어 그때.
이게
롱리가 좀 더 좋아졌기 때문에 지금은 살짝
키미는 사실상 18레벨 그냥 궁 만든 거지, 롱리는 뭐 6렙짜리도 좋고 8레벨부터 한 방 무조건 먹을 수 있고 이런 게 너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옛날엔 키미가 좀 더 유리했죠.
좆됐네.
샘전부터 W에 주변 데미지로 저렇게 많이 먹어진다? 예. 옛날 롱리는 상상할 수도 없었죠.
항상 불가.
아, 얘 왼샘을 줘갖고 좆됐네 이거. 씨발. 근데 판단 존내 잘못 때렸다.
많이 때 개소리 지르시잖아.
자, 왼손 졌다 하지만 큰 상관은 없다.
왜 상관이 없는데 6인데 씨발.
어차피 옷을 다 먹었기 때문에.
오샘을 4마리 먹고 갔는데 아, 안 보고 있다.
어떻게 네 마리죠? 방금 먹은 게 씨발 8마리가 넘는데.
방금 말고 저 턴에.
백호나 지금 벌레 소리.
아, 중계 안 한다. 씨발 게임 안 보고. 아.
지켜보고 있는데요.
미안.
아니 방 나만큼 기나 살짝?
응, 너만큼 그냥.
똥펌이라 그래.
어. 상대 5.
자, 5렙에 이제 붙으면 롱리가 킬이 따이기 때문에.
귀엽고 샀구나. 귀엽고 샀어. 이게 따이노 씨발.
자, 이거 킬
아, 맞다. TV 체력 존나 납지.
따이지, 이 새끼야.
셀 따이죠.
아, 까먹었다.
당연히 따이지, 이 새끼야. 그러니까 내가 들었지. 아, 미안해. 이건 잘못했어.
셀버도 따이죠 당연히.
어디로 와?
따이죠.
어디로 어디로 와, 어디로 와, 와봐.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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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벌레야.
어차피 못하죠.
튀어와봐, 이 벌레 말이야.
기폭이
아, 개상
씨발.
있어도
씨발 좆됐다.
샘전은 네가 벌레처럼 했으니까 이 벌레 이 상황이 오겠지.
롱으로 들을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진짜 이 벌레냐나.
근데 롱리가 아직 이긴 게 아니기 때문에 아직 빼서
롱야 이겼어.
맞아.
잡으면 안 됩니다.
8이야. 이겼어.
자,
빨리 못 잡아.
몰라요.
8인데 <clears throat>
뭐 어째 이겼다는 거지.
자, 8 찍었으면은 바로 임페 가죠.
가, 그냥.
네. 어차피 10레벨 지금 이 상황이면 10레벨 롱리가 찍고 나서 팔 묻는 값을 한번 빼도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키미는 샘 먹고요.
아, 소리 존나 많다, 씨발, 막.
지금 상황 좆됐다 보면 돼.
응, 껌.
좋다지만 저도 운이 없어 보여요.
없다. <laughs> 이거 와가지고.
아유, 중계 씨발 새끼 저거 씨발 중계 안 한다. 뭐 편파하러 간다.
왜요?
사실상 뭐 임 선수가 불리한 건 맞아요 지금 상황은.
존나 불리하지 씨.
근데 게임은
눈깔 있으면.
어, 적자 그래. 나 쌤에
아, 자,
이제 턴 끝까지 봐야
쭉 잘게.
어, 자, 어,
되는 그런 부분이
어,
쭉자, 어, 자, 자, 어, 쭉자,
있으니까
어, 잘게.
어, 자,
지금 상황만 보면 임 선수가
어, 나 인표 더 있어. 인표 더 있어.
어, 자, 어, 쭉자.
불리한 건 맞아요.
어, 뺏어봐.
야, 이 씨발 아다리.
뺏어봐. 안
이러면
그러니까 안
질러야지.
굳이 지를 필요가 없죠.
질르죠.
아, 안 질러야지.
아다리 운도 좋아요, 씨발.
개복했으면.
기포까지 날렸기 때문에 키미마로 더 죽었던 상황.
네.
자, 롱리는 그냥 샘 가도 되죠? 어차피 여기서 이제 곧 10레벨이 나오기 때문에. 자, 키미마로 판단 내렸습니다. 독병 판단.
이게 맞아.
자, 근데 그렇게 꿀은 아닌 것 같은데요?
개똥이야, 씨발 뭐야 이 개똥.
킬 아니어도 뭐 먹긴 해야죠.
한 7마리 먹은 것 같은데요?
어, 나 미안하네.
롱리 어차피 W 돌기 때문에
뭐 그렇게 급할 필요는 근데 급할 필요는 없어요. 이거 괜히 갔다가 킬 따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쭉짜,
어차피 키미마로는 먹어봤자 4마리이기 때문에 굳이?
자,
쭉짜, 여기서. 어.
자.
뭐 키미 입장에서는 지금 뭐 10레벨만 맞춰놓고 보스 한 마리만 먹어도 괜찮긴 하거든요 지금.
자, 이렇게 되면은 어차피 롱리도 한 마리 먹어요. 자, 10레벨 대 10레벨이면.
그래도 이제 거기서 턴이라도 나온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죠.
자, 그냥 자, 눈치 싸움 좀.
쭉짜, 쭉.
자, 먼저 나갔습니다. 자, 못 찍게 임페 숨었지만 그걸 클릭했어요.
아, 씨발.
야불턴.
벌레년 씨.
존나 많네, 근데, 씨발, 망턴. 아.
이러면 임 선수는 계속 지르겠죠?
어, 벌레년 씨발. 좆됐네. 아, 특성도 잘못 눌렀네.
그래도 좀 양념이 좀 있어가지고.
아 근데 애매하게 돼 있어서
없는데?
두 마리? 자, 이러면 또 kill?
큐절 씨.
W?
이렇게까지. 원래 이런 캐를 이렇게 아 손 들었는데
아!
존나 커요.
온도 존나 없네,
이거 키미마로
아 임
씨발.
10레벨.
선수 존나 아깝죠.
어어?
그래 맞네.
자 이러면은
아, 온도 존내 없어요, 씨발.
천천히.
잠깐만요. 이거 뺀 거 판단 좀 미스 같은데요?
예, 이러면 위정턴이라도 한번 잡아놨는 게 맞았을 것 같은데 뭐 시간차는 될 것 같습니다.
아, 미안해, 미안해.
시간이 안 되죠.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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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괜히 11레벨 줬어요 이거.
이러면은 이러면 키미마루 네, 키로 턴 나왔네요.
아, 이러면 커요. 괜히 팔문을 안 딸 것 같아가지고 켰는데 결과적으로 손해를 봤어요.
왜? 왜?
애초에 위정턴을 빠르게 잡고
근데 어차피 뭐
아, 차 뒤져, 그래서. 그래서 차 뒤져.
죽을 거야, 뭐라도.
죽게 해야죠.
이거는 빨리 그냥 먹는 게 낫지 않았나.
그리고 땄으면 더 이득이었으니까.
아, 어디다 썼어, 씨발.
안 질렸으면 어차피 깨빵 막았어.
어,
어차피 안 썼으면 깨빵 막았어
아, 씨발. 온도 좋아요, 온도.
성공탄까지 날렸죠.
이씨들아.
자, 키만 독병을 날렸어요.
이러면 오버까지 애매합니다.
이러면은 잠시만요. 이러면 근데 왼보를 가겠죠 또. 독병이 하나 더 있어요. 근데 만약에 독병이 안 떴으면 보스까지 팔아가지고 먹었어야 되는데,
존나 많네 씨발.
좆됐네.
아 그래도 세 번째 보스를 먹었기 때문에 키미마로가 그래도 괜찮다.
아,
나쁘지 않나요?
아, 나 이거 줄걸 두 번째 그냥 차라리.
그나마 5,000원짜리 경험치청 나왔고 선수
아, 손에 존나 많네.
더 큰 걸 줬어요 그래도. 자, 이러면 키미마로가 무난하게 18레벨이 뜰 것 같은데요. 자, 그죠?
저한테 다 못해 지금.
다 팔았죠. 나무까지 팔아가지고 Q 한번 쓱 지르면 18레벨이 나오고, 자, 여기서 바로 22레벨까지.
맞죠? 이러면 이제 동백 레벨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오버도 노릴 수 있고 왼보도 노릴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롱리 입장에서는 보스 빠르게 먹는,
가바네.
롱리 빠르게 가마를 까줘야 됩니다.
초반에 빠르게 먹어줘야 돼요.
한 1, 2라. 참게.
자, 오른쪽 보스, 자, 4마리.
보스 바로 노려주죠.
하지만 롱리가
존나 세다.
이게 맞아요.
와.
소령에서가 없는 걸 보고, 자, 바로, 아, 이거까지, 이거 줬으면 안 되는데.
왼보까지.
안 될 수는 없어 무조건.
빠르게 3배 샀으면은.
안 될 수 없는 거는 어쩔 수가 없다.
몇 프로 나왔노?
자,
아, 좆됐네.
이런 뭐 키미 턴 다 나왔죠?
이러면은 키미마로가 유리해졌습니다. 키미마로가 현재 7대3으로 유리한 것 같은데.
이게 롱리가 초반 보스 먹고 보스 먹다가 나중에 전탱 까고 키미가 남은 이제 양념자를 이제 CQ로 먹어야 되냐가 그런 부분이긴 한데 이게 좀 힘들어 보이기도 하죠.
아.
임선스는 야비리로 딱 공 데미지 5000까지만 찍을 거예요. 임선스 전매 특허죠.
자, 롱리 이제, 자, 오른쪽 보스 노리는 키미? 이거 살짝 무리 아닌가요? 29도 아니라서 동백 쓰면 남습니다.
존내 무리라 보면 돼.
위기
롱리 가마 까, 아니 뭐야, 이제 전용템을 까고 이제 보스 먹어야 되는데, 자, 아, 딱
딱 먹었어요.
했는데, 아, 씨발.
먹어졌어요.
이거는 원래 약간
아,
보스를 들었으면은 뺏을
보스를 좀 찍어야 되는 부분인데, 네.
아, 스발 씨발 다 같았나.
수 있어요. 보스를 들었으면 뺏을 수 있었는데 좀 아쉽네요. 이거 준 건 존나 커요 이번에.
원래 하는 사람이랑 달라.
맞죠?
자, 여섯 번째 보스 도전갑니다. 소환사가 빠졌기 때문에.
아, 이 벌레, 씨.
네, 보스가 존나 센 보스긴 한데 잘 터지긴 했어요. 가마까지 그냥 빠르게 빠르게 잡는단 마인드.
아, 빼자.
하지만
아!
아,
아, 씨발.
좆될 뻔했어.
이거 뺏겼으면은 멸망이었어요.
네. 네.
하지만 취권 안 타이죠.
따로 때 끝났어.
얘는 안 타이죠.
아니, 따로 상관없어. 끝났어, 어차피.
네, 이거 어차피 코어가 좀 늦게 뜨더라도 올민적 박는 게 맞죠?
이러면 또 이제 왼보 가겠죠. 롱리는 슬슬 리어나가 차면은 CQ로 먹고 그 다음에 R로 리어나로 먹겠죠.
자, 막 보긴 합니다. 이 보스는.
자, 오른쪽 보스를 그냥 도전합니다. 근데 허공에 가마 푼 거 살짝 판단
아니다.
애매하죠.
미스.
아, 아니다.
욕심부리다가 이거 뺏기면 좆돼요.
네.
이거 10,000원짜리예요.
안 된다. 진짜 좋다 할 수 있어, 저거 뺏긴 순간.
진짜 앰뷸런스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한 왼보로 먹는 게 맞긴
앰뷸런스 그냥 맞다 보면 돼.
맞죠.
해요. CQ 쓰고 먹으면 되죠.
네, 시겠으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냥 먹어줘.
그냥 먹을 수.
아, 뭐야.
잠깐만요.
네, 그래서 근데
어어어어어!
내가 먹을게요 그러면.
아, 그냥 먹어지는데, 원래, 씨.
내가 먹을게요 그러면.
아, 손 존나 봤네.
그러면 키미가 먹었고 서로 보스는 동률입니다.
아.
키미가 나무를 두 번 써가지고 저렇게 된 거지. 서로 보스 동률.
근데 키미마로도 궁 쓰면서 살짝 조심해야 되거든요.
못 먹겠고.
이거 CQ로 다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롱리가.
맞죠? 그래서 끌어서 먹겠다 판단. 야무지고요, 임선수.
자, 그냥 호로만 먹겠다. 이 정도면 먹어도 되죠. 양념을 안 주는
게다가
야비리, 씨발.
야비리.
저거 주면 안 돼. 지금 게임 끝나.
저 3마리 먹으면 되죠.
뭐라도 먹는 게 맞죠.
아, 벌레 새끼, 이거, 씨발.
하지만 여기서 바로 키미마로 왼쪽 코스를 도전하는데 팔문이 있기 때문에 지금 못 가죠. 어차피.
나 못 가지.
저거는 욕심이죠.
또 리아나도 있어서
자, 갑니다.
그냥 도전 칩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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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왔어?
가, 응, 가.
어.
근데
아, 근데 C에 끌리는데 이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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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머지 한번 쓰면서 하면 되죠.
존나 아파 씨발.
올라와.
아이 미친 개 씨발.
좀 치다가 리아나 쓰면 되죠.
미안해, 쏘고. 잘했어, 배징 뺀 거.
자,
5,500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아,
키미마로가 보스를 팔았기 때문에 칭호는 어차피 절대 못 가져가는 상황이고 롱리는 이제 한 마리 남았습니다. 이 한 마리의 게임이 갈릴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롱리 1000댐까지 올라왔어요.
다음 롱리가 이제 30레벨도 찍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가마라. 여기서 키미마로 36레벨. 근데 키미마로도 한 방이 있어요.
먹어.
롱리가 아무것도 없을 때
아, 뭐야, 바로.
뭐 모르게 하자.
40레벨 주인술로 집사를 잡아볼 수도 있거든요.
근데 결국 롱리는 무조건 칭호를 따야 됩니다. 지금 상황에서.
롱리 무조건 칭호를 따야 되고, 근데 다행히 아직 3킬밖에 안 따였기 때문에 무난하게 다음 보스만 먹어준다면 키미가 킬로 이기기는 살짝 힘들어 보이긴 합니다.
다음 보스 먹어주고 8분으로 이제
자, 안전하게 신돌 까는 모습 좋습니다. 이게 팔치 때 W 맞으면은 그래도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신돌 까주면은 절대 죽지 않죠 이제.
아, 쭉.
자, 여기서 서로
아, 죽지 않아. 아무것도 안 해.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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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풀, 풀.
자, 보스 한 마리. 네, 현실적으로 롱리가 가져갈 확률이 높긴 하죠.
서 있었어? 미안해.
리아나도 있기 때문에. 자, 모든 걸
가, 그러면, 씨발, 몰라, 나. 가, 리아나.
존나 잘 터져 씨발.
리아나까지.
자, 통통
아.
이러고 바로 사냥턴 가야죠.
리아나, 통통 리아나로 자, 바로
이제 됐어. 쭉 가.
사냥턴까지.
버스 팔았으면 됐어.
사냥.
쭉 가.
안전한 사냥. 여기서 만약에 오른쪽 보스를 노렸다면은 애매했을 겁니다. 자, 키미마로도 이제 질 수 없죠. 이거 이제 벼랑 끝에 몰렸어 이제. 그렇기 때문에 사냥 가야 됩니다.
아마 저 따고 생각해. 다만 생각.
임 선수 이제 공 빼기 애매하기 때문에
어? 이거 바로 집어줬어요.
일단은 나 도망가야죠.
네, 바로 일단 서비스를 뺐기 때문에
이러면 뭐 그은으로 회피는 하겠지만 압박감 느낍니다.
조심해야 되는. 자, 이제 궁이 돌았거든요. 궁을 근데 여기다 쓸 수는 없어요.
아, 존나 아파.
롱리 CQ가 있기 때문에.
마이 마이.
아, 근데 주변 스턴.
아, 씨발.
아, 다 먹었습니다.
이거 이번에 많이 줬는데요, 롱리한테.
네.
시장 말시장 말시장 말시장.
존나 맛있어 보이는데?
근데 또 키미마루 입장에서도 안 먹기도 애매하고 좀 애매했던 상황이었어요.
아, 임 선수 판단을 제대로 일단 3돌 판단 노렸는데,
자, 지금 3메달을 갔지만 어차피 따여요. CQ 리어나만 들어도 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키미가 버티려면은 올스탯이 좀 더 나와줘야 된다.
그리고 지금 저
게다가 가장 중요한 거, 이러면 눈이 없죠. 눈이 없기 때문에 롱리가 가만히 보면서 리어나만 박아도 할 게 없죠. 그 선수로.
그건 이따 생각하는 거야.
일단 당장의 위협을 제거해준다.
잠깐만 먹어. 잠깐만.
한 8분 돌려면서 사냥하면 되죠.
롱리도 그죠? 예, 사냥 가야죠. 굳이 지금 무리하게 집사를 노릴 필요가 없는 롱리 선수. 어차피 3메달이라 단단하기 때문에 취권이 없으면 따지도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자, 그은 쓰고 감지 쓰고 가겠죠. 상대 어차피 눈이 없기 때문에.
단단하죠.
나 미안하다. 까불었어. 바로 듣기. 이 없이. 이 없이 그냥 한 마리씩만.
8분 이제 끝나면 이제 키미도 사냥터를 잡을 건데,
한 마리씩만.
자, 롱리 이제 8문드가 끝나면 이제 슬슬 다음 턴에 키미마루도 사냥각을 볼 겁니다.
이 어둠에서 들어오는 이 압박감 임 선수가 어떻게 플레이해줄지.
자, 여기서 어떻게 해줄지.
격장아 다시.
임스의 선수의 그 전매 특허가 있다.
다시 쉬어.
몹에 딱 숨어가지고 안 찝게 하는 그 빌드로 하면서 성장을 해야 되거든요.
4초.
자, 이걸 과연 찝느냐 마느냐 싸움인데 지금은 안 찝히긴 합니다.
자, 끝내냐 맞느냐.
지금 아, 잠시만요. 근데 다음 걸 못 집어요.
네. 근데 따이지도 않고 리어나도 안 찍히기 때문에.
다음 걸 못 집어요. 자, 이러면은 자, CQ 빠졌겠다. 좋아. 그럼 키미마루 바로 성장. 리어나만 쓰더라도. 근데 롱리 선수 이거 살짝 판단 미스인 게 롱리도 지금 도감을 썼어야 돼요.
잘못했어.
네.
지금 뭐 딸 수 있는 게 없죠. 독병이라도 섰으면 됐는데 좀 아쉽고요.
네, 독병 쓰면 어차피 보이기 때문에.
자, 이러면 이제 또 문제가 생기는 게 리어나를 쓰면은 다음 주 인술이 금방 또 차기 때문에 리어나를 쓸 수가 없어요.
아, 뭐야, 하늘에 있는 거. 하늘에 있는 거 뭐야?
잠깐만, 갇혔어요.
하늘에 있는 거 뭐야? 아,
따이나요?
됐어요.
뒤져.
야, 뭐야? 아, 하늘에 끼는 씨발. 아,
뒤져. 살지 말고.
이러면은 팀이 버프템 다 왔네요.
하늘에 끼고 있노, 씨발.
나왔네요.
롱리 87 날린 거 존나 큽니다.
이번 턴에 키미마로 존나 성장 잘했는데요?
이러면 다음 턴도 애매하기 때문에.
좀만 기다려봐, 진년아.
하늘에 끼인 씨발.
자, 호신을 찍어줬고요. 키미마로 레벨부터 까줬고.
아, 차라리 일어나될까? 아까 클릭 뗐을 때 연하 말고. 아.
자, 키미마로 이제 주인수를 안 잘리게 조심해야 되는데. 자, 롱리 2000댐. 그래도 아직 할만해요. 자, 도감 상태에서도 이제 따입니다.
잠깐만.
자, 키미마로 결국 돌을 2개 팔고 템전 갑니다.
그렇죠.
어차피 걸리면 죽는다. 그럴 바에 컨트롤 싸움을 해주겠다.
좀 많이 단단합니다, 롱리도.
좀 단단해요, 근데. 자, 근데 롱리 이제 또 성장하면서 한 3000댐만 가도 어차피 부호전 할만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팔찌 잘렸던 게 존나 아까운 거예요.
존나 크죠. 이번 안 잘렸으면 거의 한 2600 데미지 그 정도 됐을 텐데. 자, 갑니다.
가만히 엄마이.
그죠?
스킬 길죠.
씨발 딱이 존나 어렵다.
근데 서미서 없긴 한데, 자, 잠시만요.
그냥 따여도 이번 턴 쭉 성장 들어갔다는 마인드죠, 임선수. 이제 헤로로 한 턴 벌릴 수 있으니까.
가자 가자 이거 못한다.
자, 그냥 롱리 따로 성장.
아, 근데 방금 C스킬이 없었는데 살짝 아쉽고요.
이런 뭐 팀 입장에서 나쁘지 않죠.
나도 못 커먹었는데 지금 좆대시는 상황이야.
오신라의 변신기.
잘 먹으네 여기서. 이게 맞다.
지금 못 가면 부부도 못 가지, 롱리는.
근데 롱리가 좀 애매해요. 지금 원메달이면 무조건 따이거든요.
아, 뭐 따이지 당연히.
팔치여도 따입니다 이거. 내가 봤을 때
그래도 이제 그나마 친구를 땄다는 점이 다행인 거죠. 집사턴은 계속 안 가니까.
원메달이 살짝 따일 위기가 있습니다.
가줄게.
팔치가 궁 받고 W 받고 ER 써가지고 잡으면은 잡아지거든요. 키미마로 잘 크기 시작합니다. 자, 확실히 치고 있는 쪽이 도망가는 데는 유리하죠. 자, 도망.
아, 안 보이지? 아, 너무 없지. 아, 맞다. 씨발.
임선수 성장턴 쭉 잡아주고 있고요.
자, 롱리 선수 지금 살짝 급해진 모습.
아, 몰라.
카쿠와 다이센세 이렇게 1kill씩 따이다 보면은 키미마루한테 집사당할 수 있기
인센프 1스킬까지.
아, 마음대로 따, 마음대로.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마음대로 딴다.
그러다가 이제 뭐 롱리는 한 번에 이제 팔치가 보는 약간 그런 상황이 많이 나오기도 하죠.
망했다. 나이스.
자, 성장하는 게 맞죠?
상당히 맞지.
무조건 성장 가야 됩니다. 어차피 키미마루가 선부로 가지 못해요. 이 데미지로.
그 다음 취권 싸움이 이제 관건이라고 볼 수.
형이 잘 터지면 안 되나 싸움이야. 내가 갔을 때 진짜로 리얼로 거기서 갈린다. 내가 봤을 때.
근데 이거 자, 근데 이거 조심해야 되는 게, 자, 갑니다. 근데
이 선수 적 치고 있어요.
자, 이거 조심해야죠, 키미마루.
응.
결국 롱리도 지금 팔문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리어는 하나밖에 없거든요.
자, 죽었고요. 자, 근데 키미마루 ER까지 켰기 때문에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지금 가야 돼요. 자, 근데 그냥 평타작. 롱리는 팔문둔갑 쿨타임만 벌어주면 되거든요.
자, 부작 계속 갑니다. 쭉쭉 달아요.
주인수
깝이네.
주인수 켜주고 마무리!
켰고요.
나가 이 벌레년아.
아, 못 집었어요.
나가 이 벌레년아. 까불짝거리지 말고 주제 파악하고 들어가.
와.
당신 포지션은 딱 거기가 맞아 그냥. 아, 나 이 벌레년 씨.
아, 뭐 개소리야. 힘이 받았으면 씨, 평타 치면 그만 해야지.
바로 그냥 씨발 그냥 벌레컷 시켜버리기 그냥.
최대 요인은 아까 여기 팔 지키고 여기서 뒤진 거.
어? 그냥 벌레컷 씨발.
여기서 게임이 터졌다 볼 수 있어요.
벌레컷 들어갑니다. 베이직거링.
아니 금방 버그이 있어.